안녕하십니까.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파워 시스템 사업부에서 오퍼 마케터를 담당하고 있는 신형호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희 부서에서 이번 전시회를 통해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제품은 지엠 에어셋이라는 친환경 디지털 수배전반입니다. 먼저 그 디지털 친환경 수배전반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이 제품이 제-, 개발된 배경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 현재 사용되고 있는 모든 가스 절연 수배전반 및 가스 차단기는 에스에프 식스라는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에프 식스라는 가스는 그 교토의정서에서 규정한 여섯 가지 온실가스 중 하나로 규정되어 있고, 그리고 같은 무게의 이산화탄소 대비해서 지구온난화 지수가 이만 삼천구백 배 더 높은 물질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모든 수배전반 업체에서는 친환경, 어, 수배전반을 배-, 개발하고 있거나 개발 완료, 아, 개발 완료한 상태에 있는데요. 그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도 그 기존에 사용하던 가스 절연 수배 전반을 대체하기 위한, 완벽하게 대체하기 위한 지엠 에어셋이라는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엠 에어셋의 특징으로서 이제 비엠에스라던가 스카다와 같은 소프트웨어와 연결하여 디지털 또는 아날로그 신호를, 어, 계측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요. 그리고 리모트에서도 태블릿 피씨라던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접속을 해서, 어, 모니터링과, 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아, 또한 그 이 밖에 보시는 큐알코드를 접속을 하게 되면 제품의 운영 매뉴얼이나 카탈로그뿐만 아니라 모든 관련 승인 도서를 확인 가능하도록 좀 설계가 되었고요. 특히 그 슈나이더 일렉트릭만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공기 절연 션트 진동 차단, 차단 기술을 적용한 그 특수 절연 단로기를 설치하여 그 단로기의 on-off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아킹 전류를 신속하고 빠르게 소모할 수 있도록 그 설계가 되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지엠 에어셋의 사양으로서 그 이십사 케이브이 천이백오십 암페어 이십오 카까지 지원한 가능이 지금 출시가 되었고요. 향후에는 그 사십 점 오 케이브이 이천오백 암페어 사십, 아, 사십 카까지 지원 가능한 하이 퍼포먼스 제품이 그 개발 완료되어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친환경 디지털 수배 전반인 지엠 에어셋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사용되고 있는 가스 절연 수배 전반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수배 전반이고요. 기업의 입장에서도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그 에스에프 식스 가스, 가스 절연 수배 전반을 친환경 수배 전반으로 대체함으로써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에 한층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